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어서오세요. 이천이십오년 팔월 이십육일 화요일 삼 부 나스닥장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장 잠시 시간봉을 좀 보면 삼십 분 봉부터 좀 볼까요? 삼십 분 봉. 어제죠? 아, 어제가, 어제가 이건가? 아, 어제. 어제 그래도 초반에는 반등을 좀 흔들다가 결국에는 반등을 좀 해줬는데, 그러니까 육백이십 라인대 십오? 육백십오 라인대에서 저항을 받고 물린 거를 다 내리고, 어, 다시 또, 또 어제 그 위치에서 횡보를 하고 있고요. 음, 시간봉을 보더라도 육백이십, 십오 이 라인을 뚫지 못했어요. 조금 저항대가 세 보이고요. 십오. 자, 일봉을 보면 아직 갇혀 있어요. 오일선, 십일선 안에 어제 여기를 뚫지 못해가지고 양봉 마감을 결국엔 못했죠. 양봉으로 올라갔었는데 아래꼬리 달고 어제 결국에는 다시 음봉으로 마감을 했고요. 육백 대 육백십오 라인, 이십 라인이 중요하네요. 조금 이쪽 라인대 뚫어놔야 뭐 매수를 좀 자신있게 길게 보든 할 수 있을 텐데, 아직은 조금 이제 이평선 안에 갇혀있다. 횡보, 횡보장이 올 수 있다. 이 정도. 그렇다면, 어, 뭐 만약에 매도를 본다면 뭐 한 육백삼십 라인대에서 조금 육백삼십 라인, 삼십이 라인 정도 올라오면 뭐 보면 좋겠지만 올라오기 힘들 것 같아 보이고요. 올라온다 하더라도 뭐 저희가 매매하는 시간대는 안 올 것 같고, 만약에 뭐 회원님들이 개인 매매 하신다고 하면 삼십 분 봉에 사백팔십일 선 이 자리에서는 매도를 봐도 좀 괜찮아 보입니다. 매수는 딱히 미리 기다리고 싶은 자리는 없어요, 아직은. 그래서 굳이 뭐 매수를 먼저 기다린다면 삼백삼십, 삼백이십팔? 삼백삼십? 뭐 이 정도? 삼백삼십 정도.
네, 삼백, 삼백삼십 정도? 이 정도에서는 기다려도 괜찮아 보이고요. 매도는 육백삼십. 그 외 자리에서는 굳이 뭐 미리 기다리는 거는 별로, 어, 그럴만한 자리가 안 보이네요. 아직은. 좋습니다. 자, 오늘 지표는 열한 시에 있고요. 지켜보다가 매매해 보도록 하죠. 자, 관망하겠습니다.
네, 개장 이 분 전이고요. 공격적으로 매도를 본다면 사백구십육 라인, 그렇게 공격적이긴 않겠지만 나름 공격적인 자리는 매도는 사백구십육, 매수는 사백사십육 정도 되겠네요. 두 개의 공격적인 매수 매도 자리. 박스를 친다면, 어, 일단 이 범위 내에서 움직일 것 같고요. 오늘 고점도 저항 라인 되네요. 오백이십 라인. 음, 조금 위쪽으로 매수 쪽으로 조금 많이 열려있는 자리로 올라가려면 오백이십오가 돼야 될 것 같아요. 오백이십오를 뚫고 여기서 캔들이 안착을 하면, 아, 위로는 조금 많이 열려있네요. 아, 육백까지도 다시 갈 수 있을 것 같아 보이고, 감안하고선 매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장 일 분 전.
자, 시작합니다. 이거, 어, 손절 짧게 잡고 볼게요. 오백삼 매도 대기, 손절 육십 틱 짧게 잡고 오백삼. 이거 한번 기다려 볼게요. 손절 육십 틱 짧게. 일단 체결. 어, 빠지면, 아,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에이, 이러면, 아, 두꺼 가네. 오백십팔이 컷이고요. 아이, 내려오면 분청을 걸겠습니다.
자, 본청 걸고요. 본청 걸게요. 네. 본청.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조금 빨랐네요. 아, 살짝 빨랐네요.
네, 오백삼십에서 한 번 더 기다려보고요. 올라온다면 손절 짧게 육십 잡고, 에이, 내려가면 뭐. 자, 취소하고요. <laughs> 안 올라오네요. 자, 매도 볼게요. 오, 육, 칠, 팔, 진입. 사칠팔 점 칠오. 본전 걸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이렇게 올라오냐. 사칠팔 점 칠오. 아직까지는 힘드네요. 자, 익전합니다. 좋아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좋습니다. 초반에 매수는 못 잡아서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뭐 매도 저항대, 예상했던 라인들 저항대, 물론 오백삼 매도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생각했던 저항대에서는 저항을 좀 받아주는 모습, 위아래 박스권 좋습니다. 수익을 냈으니까 안전하게 수익 지키고 오늘 매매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총 이백삼십칠만 원이네요. 수익으로 정리하고요. 수익 나신 분들 수익 축하드리고 내일 일부 국선방송에서 뵙겠습니다. 네, 수고들 많으셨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